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오직 말씀으로 살 것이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오직 말씀으로 살 것이라. 신명기 8장 3절.
예수님의 시험에 대해서 제가 이게 다시 모아봤는데요. 예수님의 시험 받으셨던 기간이 예수님이 금식하신 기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금식하시면서 그 지내셨던 그때의 상황을 보면서 우리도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갈 마음으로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로 17절 보면 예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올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30세 되실 동안에 집에서 열심히 일하고 또 엄마 아빠 말씀 순종하고 또 나사렛 동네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아름다운 품성을 나눠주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30살이 돼서 침례 요한이 침례를 주는 그 장소에서 이 침례를 요한에게 침례를 베풀라고 지시하신 분이 예수님이었는데 침례 그 전에 그래서 예수님이 이 모본 이 예식을 인정하시는 그것과 예수님이 인성을 쓰시고 우리가 따라야 할 모든 길을 모본으로 보여주셨어요. 그랬을 때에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게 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가 침례, 은별이 침례가 뭔지 아세요?
그런데 은별아, 침례는 이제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하고 그 예식을 할 때에 하나님 하늘나라의 이름이 거기에 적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할 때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하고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은별아, 결혼식은 뭐예요? 결혼식은 엄마 아빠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처럼 침례식은 은별아 뭐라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하고 하는 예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식은 꼭 거쳐야 하는 것입니다. 자,
시대소망 114쪽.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성령에 이끌리셔 광야로 가셨다. 마가의 말로 좀 더 의미심장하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낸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셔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라고 그는 말한다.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이제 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내가 기도를 하나님 앞에 기도로서 내가 그렇게 시간을 보내기로 결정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이라고 그랬어요. 성령이 이 앞에 보면은 마태복음 3장 여기에 보면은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렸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성령이에요. 다른 성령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우리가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의 충만함을 입어서 기도할 마음이 생기는 그 시점. 우리가 안식일이나 우리가 어떤 날 우리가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을 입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을 입어서 기도하러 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기면요, 그때는 순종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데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그 충만함을 입어서 그 광야에 가서 우리가 이게 성령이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시는지라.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면 내가 어떻게 어떤 길로 가야 되고 어디에 가서 기도해야 되는지 어디에 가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내가 이끌림을 받아서 순종하는 그런 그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거기에서 정말 모든 것을 하셨는데 이 기간이 이렇게 함축해서 보면은 40일이었는데 근데 여기서는 광야에서 40일을 계셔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이랬는데 40일 동안 내내 사단에게 시험 받은 게 아니라 제일 마지막 날 시험 받은 것입니다. 아무것도 안 잡수셨지만 하나님의 영광에 둘러서서 배고픈 줄도 모르고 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속에서 이런 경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이렇게 안 해본 사람도 있겠지만은 해보지 않았는데 우리가 이런 경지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예수께서 시험을 받으시기 위하여 광야로 이끌리셨을 때에 그는 하나님의 성령에게 이끌리셨다. 그는 시험을 자취하지 않으셨다. 그는 홀로 계셔서 자기의 사명과 사업을 묵고하기 위해 광야로 가셨다. 그는 금식과 기도로 그가 걸어가야 할 피 묻은 길을 위하여 자신을 무장할 것이었다. 그러나 사단은 구주께서 광야로 가신 것을 알았으며 그는 이것이 예수에게 접근할 가장 적당한 때라고 생각했다. CD 소망 114쪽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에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이렇게 기도를 하러 가는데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시고 내가 지금 이후에 해야 될 사업이라든가 이 모든 것을 명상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거기에 갔습니다.
세상을 위한 중대한 문제들이 빛의 임금과 흑암의 나라의 지도자와의 투쟁에 걸려 있었다. 사단은 사람을 유혹하여 범죄하게 한 후에 이 지구를 자기의 것이라고 주장하고 자신을 이 세상의 임금으로 자칭하였다. 그는 우리 인류의 시조에게 자기의 성질을 본받게 한 후에 이곳 지상에 그의 나라를 세우려고 생각하였다. 그는 사람들이 자기를 그들의 군주로 선택하였다고 선언했다. 그는 사람을 지배함으로 세상의 통치권을 쥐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와서 이 땅에 태어나신 목적은 정말 이 세상에 가장 가장 심각한 문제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 사람이 다 마귀에게 속해버렸거든요. 사람이면서 마귀에게 속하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지경을 마귀에게 다 속했기 때문에 이 사람으로서 마귀에게 속하지 않는 한 사람으로 이 세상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사단의 주장을 반증하기 위하여 오셨다. 그는 인자로서 하나님께 끝까지 충성할 것이었다. 그렇게 함으로 사단이 인류에 대한 완전한 지배권을 가지지 못하였다는 것과 세상이 자기의 것이라는 사단의 주장이 허위였다는 것이 증명될 것이다. 사단의 권세에서 구원받기를 원하는 자는 모두 해방될 것이다. 아담이 죄로 말미암아 잃었던 통치권은 회복될 것이다. 이 땅이 사단이 이 세상 사람들을 지배함으로 이거가 내 거라고 주장했어요. 그거가 사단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걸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겁니다.
예수께서 탄생하셨을 때 사단은 자기의 통치권을 반박하기 위하여 하늘의 사명을 가지고 한 분이 강림하셨다는 것을 알았다. 그는 새로 나신 왕의 권위를 증거하는 천사의 기별을 듣고 떨었다. 사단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총애를 받는 자로서 하늘에서 가지셨던 지위를 잘 알고 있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으로서 이 세상에 오신다는 사실은 그를 놀람과 염려로 가득 채웠다. 그는 이 큰 희생의 신비를 측량할 수 없었다.
예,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이 세상의 사람들은 알아볼 준비가 안 됐지만 사단은 알았다고 했습니다. 이 하늘에서 그 큰 사명을 가지고 오는 한 분을 그는 알고 천사가 그것을 증거했을 때 떨었다 그랬어요. 그 말을 듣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으로 이 땅에 온다는 것은 사단이 그를 놀라움과 염려로 가득 채웠다고 했습니다. 그의 이기적인 정신으로는 기만당한 인류에 대한 이러한 사랑을 깨달을 수 없었다. 하늘의 영광과 평화 그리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기쁨은 사람들에게는 희미하게 밖에는 이해되지 않았으나 덮는 그룹이었던 루스벨은 이러한 것들을 잘 알고 있었다. 그는 하늘을 잃어버렸으므로 다른 이들을 자기처럼 타락시킴으로써 복수하려고 결심하였다. 그는 이 일을 그들로 하여금 하늘의 사물들을 과소평가하게 하고 마음을 세상의 사물에 몰두하게 함으로써 성취하려고 하였다. 이 덮는 그룹이 하늘의 지성적 존재, 그룹과 스랍과 천천만만의 천사인데 그룹이 뭔가 했더니 루스벨이 그룹이었대요. 하늘의 그룹 천사로 있었대요. 천사들 중에 그룹 천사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하늘에서 타락시켜서 자기가 내려와 갖고 이 세상 사람들 모든 거민들을 자기처럼 하나님을 반역하게 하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었다고 했습니다.
하늘의 사령관이신 예수께서도 사람의 심령을 당신의 나라로 이끄시는데 장애가 없지는 않았다. 그가 베들레헴에서 어린아이로 태어났을 때부터 그는 마귀로부터 끊임없이 맹공격을 받았다. 하나님의 형상이 그리스도 안에 나타났으므로 사단의 회의들에서는 예수를 정복하기로 결정했다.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으로서 이 기만자의 세력에서 벗어난 자는 아직까지 한 사람도 없었다. 악의 동맹군들은 예수를 대적하여 싸우기 위해 그를 따라다녔으며 가능하면 그를 정복하려고 하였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왔을 때 하늘의 사령관이라는 것을 사단은 알았어요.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사단한테 한 번은 시험을 통과합니다. 여러분, 아담 하와가 시험에서 넘어갔다고 왜 그랬을까 하죠? 우리도 그 시험에서 넘어가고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 내 자신을 보면서 정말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 한순간도 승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싸움에서 승리하셨어요. 구주께서 침례를 받으셨을 때 사단도 목격자들 중에 있었다. 그는 아버지의 영광이 그의 아들을 덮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는 예수의 신성을 증거하는 여호와의 음성을 들었다. 아담의 범죄 이후로 인류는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교통이 단절되었으며 하늘과 땅과의 교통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져 왔다. 그러나 이제 예수께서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오셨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말씀하셨다. 그분은 전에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교통하셨으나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인류와 교통하셨다. 사단은 악에 대한 하나님의 증오가 하늘과 땅 사이에 영원한 분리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해 왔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과 사람과의 연결이 회복되었음이 드러났다.
이 예수님이 침례 받으실 때 그 사단도 거기 무리 중에 가서 거기 있었거든요. 그때 그 음성을 들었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을 내 기뻐하는 자라고 그 말씀을 들었거든요. 우리가 그 옛날에는 예수님이 하나님 믿는 사람들하고 교통했는데 하나님이신 분이 인성을 쓰시고 이 땅에 왔을 때에 이 땅의 주권자가 바뀔 것을 그 사단은 알았어요.
사단은 자기가 정복하지 못하면 정복당할 것을 알았다. 이 투쟁의 결과는 너무 중대하여서 그와 동맹한 천사들에게 위임할 수 없었다. 그는 직접 싸움을 싸워야 했다. 모든 배도의 세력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대항하여 집결하였다. 그리스도는 모든 지옥의 무기의 표적이 되셨다.
네, 사단이 직접 자기 대항했는데 모든 악의 세력이 집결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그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의 아들로 하늘에서부터 타락하기 전에 거기서 섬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알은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와 사단 사이의 이 투쟁이 그들 자신의 생애와 특별한 관계가 없는 것처럼 바라본다. 그러므로 그들은 그것에 거의 관심이 없다. 그러나 모든 인류의 마음 가운데서 이 투쟁이 되풀이된다. 그 누구도 사단의 공격을 받음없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악의 대열을 떠날 수 없다. 그리스도께서 대항하신 유혹들은 우리가 막아내기 어려운 것들이었다. 이 시험들은 그의 품성이 우리의 품성보다 뛰어나신 것만큼 더 극심하게 임하였다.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심히 무거운 죄짐을 지시고 식욕과 세상에 대한 사랑과 참람으로 인도하는 과시를 사랑하는 시험에 대항하셨다. 이 시험들은 아담과 하와를 정복하였고 우리들은 쉽게 정복할 것들이다. 우리가 예수님이 왜 금식하셨는지 하면 식욕을 정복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먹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먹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산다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40일 동안 아무것도 안 먹었지만 그는 배고픈 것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실제적인 경험을 40일 동안 했습니다. 우리도 때에 따라서 이렇게 금식하면서 이런 경험을 한번 했을 때 식욕을 정복할 수 있는 길이 됩니다. 먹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우리가 먹는 것이 전부라는 것을 생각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채워지는 연결이 끊어지면 우리가 먹는 것에만 의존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체험을 받는 그런 경험을 해야 되겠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율법은 불공평하고 순종할 수 없다는 증거로서 아담의 범죄를 가리켜 왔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와 같은 인성으로 아담의 실패를 만회하실 것이었다. 그러나 유혹자의 공격을 받았을 때 아담은 아무런 죄의 영향을 받지 않았었다. 아담은 완전한 장년으로 몸과 마음에 충만한 활력을 소유하고 있었다. 그는 에덴의 영광에 둘러싸여 있었고 날마다 하늘의 천사들과 교통하고 있었다. 그러나 예수께서 사단과 상대하시기 위하여 광야에 가셨을 때는 그렇지 못했다. 4000년간의 인류는 체력과 정신적 능력 그리고 도덕적 가치가 퇴보되어 왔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퇴보된 인류의 연약함을 취하셨다. 이렇게 하심으로써만 그는 인류를 쇠퇴의 깊은 구렁에서 구출하실 수 있으셨다. 사단이 이 모든 것을 다 알아요. 아담은 죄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아무런 배고픈 적이 없는 상태에서 이 먹는 것에 실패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정말 40일 동안 배고픈 그 환경에서 식욕을 정복했습니다.
많은 사람은 그리스도께서 시험에 정복당하는 것은 불가능했다고 주장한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는 아담의 처지에 서지 못하셨을 것이며 아담이 얻지 못한 승리를 얻을 수 없으셨을 것이다. 만일 우리가 어떤 점으로든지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것보다 더욱 심한 투쟁을 당한다면 그는 우리를 도우실 수 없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 구주께서는 온갖 연약성을 지닌 인성을 취하셨다. 그는 시험에 굴복할 가능성을 가진 인성을 취하셨다. 우리는 그가 당하지 않은 것들을 하나도 질 것이 없다.
네, 예수님은 신으로서 하나님으로서 이긴 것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조건, 똑같은 상황에서 이기셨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귀가 걸었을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이 아니라고, 신이라고. 그래서 예수님의 승리를 무효화시켰을 것입니다. 에덴의 거룩한 부부와 같이 그리스도에게도 식욕은 첫 번째 큰 시험의 토대였다. 멸망이 시작되었던 바로 그곳에서 우리의 구속 사업이 시작되어야 한다. 아담이 식욕의 방종에 의해 타락했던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는 식욕을 극기하심으로 승리하셔야 한다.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유혹자가 예수께 나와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굶주렸을 때, 마귀가 왔을 때요. 마귀를 하늘에서 마귀의 목소리도 다 알았죠. 근데 그 마귀가 왔을 때 그 눈치 딱 처음에는 당신의 시험이 끝나는 것을 알려주려고 왔다고 하나님의 천사라고 가장했는데 딱 알아봤어요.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말 한마디에 이 유혹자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아담 하와에게도 정말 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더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을 일으키고 이렇게 불신하는 말을 할 때, 던질 때 이것이 마귀의 시험인지 하나님의 천사로부터 온 기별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가 말씀으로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기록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사는 것을 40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체험을 받는 그런 안식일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내 마음속에 꿈이 생겼어요. 예수님 꼭 닮은 사람 되는 꿈, 슬픈 눈물 닦아 아픈 상처 만져주네. 나는 더 예수님을 닮고 싶어요. 내 마음속에 꿈이 생겼어요. 예수님 꼭 닮은 사람 되는 꿈, 슬픈 눈물 닦아 아픈 상처 만져주네. 나는 더 예수님을 닮고 싶어요.